다음 질문. 방송할 때 웃음소리와 반응 등은 컨셉인가요? 실제로도 그러신가요? 제가 조금 편하게 했을 때 진짜 웃길 때는 이 웃음소리가 나오긴 해요. 그리고 지금 제 유튜브에 보면은 그 정모 영상 있잖아요. 동피지 퀴즈 퀴즈 한 거 있죠. 퀴즈 퀴즈 한 거나 정모 영상 다른 거를 보면은 그 웃음소리가 아마 나올걸요? 우와! 그거는 제가 방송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그냥 꽂아놓고 내가 사회를 보거나 아니면 심판을 보거나 한 거거든요. 근데 아마 그 웃음소리가 나왔을 거야. 자, 그리고 다음 질문. 방송을 시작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점은 무엇인가요? 방송 세팅하는 거? <laughs> 아, 존나 어려워, 방송 세팅하는 거. 그리고 막 어그로성 채팅을 치거나 제 방송에 대해서 타 커뮤니티 사이트에 제 욕이 올라오거나 막 그러는 거는 솔직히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저는 여태까지 MysTic을 이끌어오면서 논쟁이나 어그로 끄는 것들을 대처를 진짜 많이 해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대응하는 법이 그래도 많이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딱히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두려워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거는 내가 잘 해명을 하고 그 욕하는 사람에게 저에 대한 입장을 이해를 시키면 되니까 딱히 뭐 그거는 어렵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질문이요. 콘텐츠 같은 것은 어떻게 만드시나요? 솔직히 컨텐츠는요, 저도 이게 막 보고 머릿속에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은 디비디비디 같은 경우도 머릿속에 큰 틀은 있어요. 디비디비디나 참참참이라는 게 있구나, 이렇게 생각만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모르시겠지만 저는 유튜브 목록이나 컨텐츠 목록이나 이런 것들을 그 구글 공유 엑셀 파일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를 저는 편집자님들하고 다 공유를 해놔요. 그러면은 거기 항목에 컨텐츠 목록이라고 있는데 거기에 제가 미리 할 거를 다 적어놨어요. 그러면은 편집자님들도 그거를 보면서 아, 어떤 컨텐츠를 할 거구나 라는 걸 미리 알고 계세요. 아, 이런 컨텐츠 나중에 하시겠구나, 이런 생각은 다 아마 갖고 계실 거예요. 제가 거기다가 생각나는 대로 컨텐츠를 다 적어놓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편집자님들도 그거를 보시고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큰 컨텐츠 틀을 잡고서 다시 카트화를 하는 거예요. 편하게 할 수 있는지, 시청자분들이 시참을 했을 때 이게 이해가 잘 될 수 있는 정도의 쉬움인지, 이거를 고민을 더합니다. 이게 시청자분들도 이 컨텐츠를 했을 때 이해도가 쉬워야 더 재밌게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컨텐츠가 짜여지는 것 같아요. 다음 질문이요. 현재 하시는 게임 이외에도 다양한 종류의 게임을 할 생각이 있나요? 어, 네, 할 생각은 굉장히 많죠. 모바일 게임도 솔직히 많이 하고 싶고 다른 여러 가지 게임도 많이 도전 중입니다. 솔직히 카트도 카트 나름대로 전 재밌게 방송을 하고 있지만 다른 방송도 시청자분들이 되게 재밌게 봐주시거든요. 그리고 또 못하면은 또 그 못하는 맛으로 시청자분들이 봐주세요. 저도 또 즐겁게 하고요. 그래서 지금도 많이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은 야외 방송 컨텐츠를 할 생각이 있나요? 야외 방송 컨텐츠는 하고 싶은데 아직까지는 여건이 그렇게 되지가 않아요. 제가 조금 더 인지도가 상승하고 조금 그러면은 할 수는 있겠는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카메라 막 들고서 이렇게 하기에는 제가 아직까지는 조금 무리가 있어요. 이거는 나중에 기회 되면은 좀 생각 좀 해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은 친근한 이미지로 인해 힘든 적이 있나요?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제가 가끔씩 시간 날 때 게임을 들어가거든요. 욕하는 건 좋아. 동호 뭐 일 대 이겨봐라 뭐 이런 거는 상관이 없어. 아, 씨발, 보면 존나 막아. 나는 그냥 게임 하고 싶은데 그냥. 아니 보면 존나 막아. 빡종도 아니고 씨발 존나 막잖아. 저 보면 막지 좀 말아주세요. 저 그냥 달리고 싶을 때가 있어요. 같은 팀도 막는다니까, 같은 팀도. 그러고서 거의 막 풀방에 들어가면 나 빼고 일곱 명이잖아요. 그만 세네 명이 막아. 그러고서 일 등 못하잖아요. 아, 동호 못하네. 아 씨발, 그만 어떻게 일 등을 해 거기서. 아, 거기서도 이미지 때문에 욕할 수도 없고. 동호 짭이네 제일 많이 들어. 아씨, 아무튼 저 막지 좀 말아주세요. 방송 중 아닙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때는 그냥 평범하게 달리고 싶을 뿐이에요. 아니 방송 안 할 때는 진짜 그냥 미스틱 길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제 길마인 그거를 좀 지켜야 되기 때문에 절대 반말도 안 하고 욕도 안 해요. 그리고 인사 다 받아주고. 다음 질문은 방송과 병행하며 직장은 무리 없이 다니시나요? 라고 질문을 하셨는데요. 솔직히 힘들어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일 방송으로 인사 못 드리는 것도 그 이유 중에 하나고요. 회사가 정말 바쁘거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일주일에 세 번만 인사드리는 부분도 그 이유 때문입니다. 뭐 회사 일도 해야 되고 방송도 해야 되고 영상 정리도 해야 되고, 그리고 제가 또 편집자님들 조금 바쁘시면은 컷 편집 제가 해드리거든요. 새벽에 할 때도 있어요. 유튜브 관리도 해야 되고 길드 관리도 해야 되고 정말 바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괴롭히지 마. 어, 중대 안녕. 야 중대야, 너도 빡종 레이스 한번 해볼래? 나중에 해보자. 갓밥이죠? 씨발 넌 뒤졌다. <laughs> 자, 다음 질문은 본 직업이 무슨 쪽이신가요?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어, 이렇게 질문을 주셨고요. 저는 지금 현재 반도체 후공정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알앤디 연구소에서 책임연구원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후공정 쪽에서도 이제 bumping이라는 공정을 하고 있는데요. 그 bumping 중에서도 좀 중요한 프로세스가 플레이팅이라는 프로세스가 있어요. 이거 용어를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겠지만 플레이팅 쪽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플레이팅이 이제 도금, 반도체를 하면은 칩 안에 구리로 도금을 해가지고 그 연결을 시켜야 되잖아요. 그 연결시키는 담당을 제가 하고 있거든요. 저는 연구개발 쪽에 있어가지고 그 연구개발 쪽에서 세팅을 하고 씨유, 니켈, 에스엔에이지, 에이유 이렇게 총 네 가지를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책임연구원으로 그쪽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미래 자기 취업 직장으로 반도체 후공정 bumping 쪽에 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메일 주시면은 제가 많은 선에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십 년 차기 때문에 웬만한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질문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염산은 그냥 때려 부어 이 새끼! 다음 질문이요. 길드 마스터로서의 이미지와 동네 아저씨처럼 친근한 이미지 중 어느 쪽에 가깝나요? 저는 솔직히 두 개 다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있죠. 편할 때는 진짜 애들이랑 편하게 놀다가 제가 진짜 안다라고 생각을 해서 진지하게 딱 말하면은 우리 애들도 전부 다 네 알겠습니다야. 절대 장난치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저한테. 제가 뭐 한마디 하면 거기에 제가 공지로 이렇게 뭘 올리잖아요. 그러면은 절대로 거기에 토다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다 따라와, 그거를. 근데 그것도 그만큼 저희 MysTic 애들이 저를 믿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따라오는 거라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 자, 다음 질문이요. 동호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길드마스터는? 그건 나야. 빠붕빠. 리더가 되기 위해서는 자기 밑에 사람부터 자기 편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신뢰와 믿음은 정말 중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게 깨지는 순간 더 이상 발전을 하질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항상 보면은 제가 먼저 상대방 입장이 되어보고 말을 하고요. 상대방이 나를 서운하게 하더라도 내가 그 사람을 먼저 이것 때문에 이렇구나라고 이해를 해보려고 노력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정말 아니다 싶은 거는 따로 제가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를 안 해요. 왜냐면은 공개적인 자리에서 얘기를 하면은 그 사람이 모두에게 까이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사람을 따로 불러냅니다. 같이 있으면은 따로 불러내서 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전화통화로 따로 한다든가, 정확한 원인과 결과, 너 뭘 잘못했고 이건 아닌 것 같다 라고 먼저 그거부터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확실하게 혼내고 혼내요. 그리고 나서 다시 장난을 칩니다. 그 인원이 기가 죽지 않게 해요. 그러면 애도 혼나서 위축되지도 않고 다시 잘 활동을 할 수 있거든요. 저는 그거를 여태까지 길드 이끌면서 계속 그래 왔어요. 저는 회사에서도 그래요. 회사에서도 후임이 잘못하면 혼내요. 혼날 거 혼나야지. 당연하게. 혼날 거 혼나지만 다시 또 장난치면서 내가 다시 한번 보여주고, 지금도 제 생각일지 모르겠는데 후임들이 저 정말 많이 따라와요. 저한테 먼저 술 먹자 그러고 후임들이 정말 저 많이 따라와요. 군대에서도 그랬고. 자, 다음 질문. 키우는 동물이 있나요? 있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키우던 포메라이언이 있었는데 서른한 살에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이름은 방울이었는데 예전에 제가 한번 사진을 보여드려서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희 방울이입니다. 방울이. 등산하면서 이제 꼭대기에서 찍은 거예요. 힘들어서 헥헥대고 있죠. 잘생겼었어요, 저희 방울이. 똑똑하고 밥을 주면은 항상 나눠서 먹었어요. 자기가. 보고 싶다. 우리 같은 땡땡 떨어져대. 야! 결과적으로 방울이 나를 공격하진 않았거든? 다음 질문은 사회인 야구 포지션? 저는 중견수를 맡고 있고요. 야구 잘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중견수라는 거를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그 외부에서 수비 보시는 분들 중에 가운데에 계시는 분 있죠. 그거를 제가 주로 맡고 있어요. 근데 저는 솔직히 야구를 예전에 좀 했어가지고 부족한 수비 범위들 있잖아요. 저는 어느 포지션이든 지원을 갑니다. 포수가 없으면 포수로 들어가서 포수 보고, 투수공 잡는 사람을 포수라고 해요. 유격수, 투수의 대각선 있는 사람을 유격수라고 하는데 그 유격수도 진행을 종종 하고요.
투수 투수 새끼들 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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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수. 아, 시침 존나 튀었네. 자, 다음 질문. 살면서 닮았다고 들은 연예인은 없으면 형독. 응, 니도 형독. 아, 저는 솔직히 연예인 닮았다는 얘기는 많이 안 듣고요. 아, 근데 솔직히 들었다고 하면 여, 여러분 욕할 거잖아요. 피오 닮았다는 얘기도 좀 들었고요. 블락비 피오, 그 신서유기에 나오는 피오요. 그리고 캐릭터 닮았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거 닮았다고 진짜 얘기 많이 들었어요. 옛날에 만화요. 아, 존나 이거 내 빡종 레이스 할 때 그 모습이다. <laughs> 아무튼 이 캐릭터 닮았다고 되게 얘기 많이 들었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주년 되는 동호한테 영상 편지를 한, 한 개 남겨달라고 요청이 있으셨는데요. 삼십오 동호요. 이 주년 된 삼십오 동호야, 방송하고 있니? 열심히 하고 있지? 아직도 빡종에서 많이 당하고 있니? 아, 그땐 돈없지가 군대를 가겠구나. 그때 되면 다른 댕댕이가 태어날까? 아, 그땐 톤두루가 전역을 하겠구나. 이런 젠장. 이천이십이 년에도 화이팅하고 몸 건강 잘 챙기고 시청자분들에게 항상 웃음을 드리는 믿음직스러운 그런 동호가 되길 바란다. 안녕.